오늘은 저녁 방송이 있어서 차를 몰고 가기에는 좀 너무 아까운 느낌이 있죠. 억울한 느낌이 있습니다. 주말에 일을 할 때는. 그래서 좋아요. 웅장해요. 어허. 남들은 놀러 가지만 저는 일을 하러 갑니다. S&S 머플러를 최근에 장착을 했는데 아파트에서 나올 때 조용해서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달릴 때는 또 스로틀 감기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웅장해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할리 타시는 분들이 가벼운 머플러를 이제 선호하시는데 약간 S&S 머플러 자체가 가벼운 머플러의 성향을 좀 갖고 있지 않나. 스로틀을 감기에 따라서 이 웅장한 사운드가 느낌이 완전 달라진다는 거죠. 예. 굉장히 만족합니다. 지금 이 상태는 소음기를 뺀 상태예요. 예, 소음기를 뺐는데도 불구하고 예열을 시킨다거나 달릴 때 저속으로 달릴 때는 소리가 크지 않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S&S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이런 투어링 같은 경우에는 유턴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까딱하면 넘어갑니다. 유독 이 동네가 좀 바이크가 많은 것 같아요. 예. 도로가 넓고 또 바이크 튜닝샵들도 많이 있고.
아, 시원하고 좋습니다. 조금만 날씨가 더워지게 되면 전 땀이 많아가지고 힘들어지는데 아주 딱이네, 딱이야. 저희 단골 튜닝샵 모터제이 지나왔고요. 용비교를 통해서 동작대교를 건너 저희 회사 CJ 온스타일, 이름 바뀐 게 아직도 난 입이 아니고 CJ 온스타일에 다니고 있습니다. 요 소리. 죄송, 싫어. 조용할 때는 조용하고 좀 소리 내고 싶을 때는 소리 내는 게 SNS의 매력인 것 같아요, 진짜. 방금처럼 경찰 아저씨들 지나갈 때 굳이 소리가 클 필요는 없잖아요. 조용하게. 저한테 첫 바이크는 야마하 비노라는 50cc짜리 작은 스쿠터였어요. 대학교 때. 그때 타기 시작해가지고 한 2년 타다가 혼다 에이프라고 하는 이제 100cc짜리로, 예, 작은 걸로 이제 업그레이드 아닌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타고 다니다가 이제 쇼스가 돼서 팔고 이제 오토바이는 안 탔었죠. 거의 한 10년 넘게. 그러다가 이제 할리에 대한 꿈을 계속 갖고 있다가 면허 시험을 아는 동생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반강제적으로 따게 되고, 그게 또 계기가 돼가지고, 예, 할리를 본격적으로 타게 됐죠. 이 로드킹 스페셜이 1868cc입니다. 그래서 가속력이 어마어마해요. 1200cc짜리 탔을 때랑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당기는 대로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BMW 아저씨가 양보해줬어요. BMW 바이크 아저씨가 역시 우리 라이더들끼리는 아주 매너가 좋습니다. 기름값이 많이 올랐네. 와, 씨. 그냥 뭐 끝에 모르고 올라버리네요, 이거. 큰일 났네. 택시 아저씨. 아헤이. 아저씨, 아, 이렇게 차, 아저씨, 큰일 나요. 또 이게 바이크 유튜버 분이 한 분 또 계시는구만. 그 360도 카메라를 길게 들이우고, 찌를 듯이. 야, 손 한번 흔들어주고 싶은데 약간 계속 엇갈리네. 도시는 혼자만의 길을 가는 외로운 라이더. 저 기종이 뭘까요? 안녕하세요. 예. 머플러도 되게 특이하다. 뒤에 벌집 구조로 이렇게 막혀 있고, 아, 360도 카메라가 저렇게 앞쪽으로 뻗어져 있으면 어차피 다 찍는 거니까 저 각도가 낫겠다. 아, 저렇게 남들이 하는 거를 봐야 또 하나씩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저도 미들 스텝이었다가 이제 프론트 스텝으로 그때 이제 개조를 했지만, 미들 스텝이 코너 돌 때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 프론트 스텝 같은 경우는 발을 뻗고 그 다음에 약간 허벅지가 결리는 거를 좀 막아줄 수는 있는데, 코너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미들 스텝을 바꾸면은 안 좋아요.
저도 그냥 안 바꿀 걸 그랬어. 약간 좀 후회되는 부분이에요. 로드스터가 미들 스텝으로 나와 있는데 그때 그 바꾸느라 한 120만원? 어차피 로드킹으로 갈 거였으면, 예, 그냥 그 맛에 탈걸. 예. 약간 튜닝하고 후회되는 건 딱 그거 하나. 그 다음에 지금 이 안개등을 요번에 이제 튜닝을 했는데 이게 하나였을 때보다 확실히 이거 뭐 밤에 밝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일단은 사이즈 볼륨감이 상당히 커졌다라는 게 되게 만족감이 좋아요. 예, 뭐 주변에서는 아, 이거를 뭐 220만 원이나 주고 뭐하러 순정을 했냐라고 하시는데, 글쎄요, 이게 라이트가 싸제로 달면은 그 퀄리티가 나오나? 조잡해 보일까봐. 마음에 안 들면은 또, 떼고 싶잖아. 또 사야 되잖아. 그것도 한 아무리 싸제 싼 거라 하더라도 한 몇십만 원 할 텐데. 할리에 넣는 기름에 대해서 이제 뭐 고급 휘발유를 넣어야 된다, 뭐 일반유는 뭐 넣으면은 뭐 좋지 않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엔지니어한테 제가 이제 물어본 결과 그렇게 뭐 큰 지장은 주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권장사항, 뭐 이 기계적인 세팅은 뭐 옥탄가가 높은 고급 휘발유에 맞춰져 있다고 하지만, 제가 한 1년 넘게 일반유를 넣어본 사람 입장으로서는 잘 모르겠어요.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동차도 고급 휘발유를 넣게 되면은 뭔가 좀 소음이 적고 좀 잘 나가는 느낌은 들긴 하죠. 예. 바이크도 아마 그런 수준이 아닌가. 불스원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옥탄가를 높여가지고 엔진의 폭발력을 높여주는 건데, 그렇게 엔진 첨가제를 좀 넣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물론 불스원샷에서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는 하지만, 제가 불스원샷을 예전에 판매를 하면서 개발자분들 얘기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나쁠 건 없다. 예, 그렇게. 예. 안녕하세요.
자, 빼다가 좀 세워 넣어볼까? 네, 얘도 세워넣어.